골목식당을 제가 제대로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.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제가 은행이랑 변호사한테 다 전화를 했어요. 다 전화했고 그냥 바로 정리했습니다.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요, 형님들? 아직 저한테는 가압류 됐다는 게 날라오지도 않았어요. <laughs> 씨. 그러니까 세이가 원래 가압류가 뭔지 아시죠, 형님들? 상대방이 재산을 빼돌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가압류를 하는 거예요. 그게 가압류야. 우리 박나래 씨 매니저들이 박나래한테 가압류를 하고서 한마디도 안 했잖아. 가압류가 떨어질 때까지. 근데 존나 웃긴 거는 세이는 존나 급했던 거야. 방송할 게 없으니까 걔 방송 보고 내가 돈을 다 빼돌릴 수가 있단 말이야. 통장에서 다 뺄 수 있잖아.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은현장 가압류했어요. 방송을 존나 때리고 있는 거야. 왜냐면 저한테 통지가 안 왔기 때문에 저는 그냥 돈 빼면 돼요. 가압류 아무도 모르게 하는 거예요. 근데 방송에서 먼저 뱉는 거 자체가 존나 무개념인 거야. 그러니까 어쨌든 형님들 그거 듣고서 제가 바로 변호사님한테 통화했고, 그리고 바로 또 은행에 전화했어요.
안녕하세요.
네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 좀 이따 갈 건데요.
그 정기예금 저거요?
네, 일단 그거는 그거고, 저희 지금 통장 압류됐더라고.
국민은행 통장이요?
<laughs> 그 레카 새끼들이 뭐 1억 2천만 원 가압류 걸어놨더라고. 뭐 큰 의미는 없는데, 그거 바로 풀 거여가지고 아마,
네. 김세의 거기요?
예,
아,
아니, 의미는 없는데, 그래도 또 방송해야 돼가지고, 가압류 결정문 아마 왔을 거예요, 은행에.
네네. 언제 된 거예요? 여기 본부에 갔다가 저희 쪽 와서 아마
네, 어제 오전 11시에 문자 왔더라고요.
우편으로 저희 쪽에 오는데 아직까지 온 건 따로 없거든요.
네, 문자 왔었으니까 일단은 저 은행 가기 전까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은행 내 담당자들이 알지도 못해요. 알지도 못하고 아직 국민은행 본점에까지 뭐가 가질 않았어요. 은행에서도 도대체 내 통장 압류된 걸 몰라. 은행에서 그냥 출금이랑 입금이 잘 되니까 압류된지를 몰라요. 그리고 제가 그 레카 새끼들 하니까 바로 김세의 나오잖아요. 세이야! 세이야!